갈피를 잡지 못하는 그대 마음 진눈깨비가 되었구려. 진눈깨비, 너를 눈이라 불러야 할지 너를 진눈깨비라 불러야 할지. 내가 눈이라면 나는 오늘 하루 추억에 잠길 것이요, 내가 진눈깨비라면 나는 비온다 여기고 한 잔 걸치리요. 봄날 찬바람과 함께 내림은 잊어가는 나에 대한 회초리요, 이리도 모호하게 내리는 것은 그대 마음이 매정하지 못해서겠지요. 내일은 진눈깨비라 부를지라도 오늘은 눈이라 부르리라. 오늘 하루 추억에 푹 잠겨야겠소. 진눈깨비. 춘삼월에 눈이 내린다. 아니, 비와 함께 내리니 눈이라 할 수도 없고 진눈깨비라 불러야 할까? 비라면 처음부터 우산을 쓰면 되고 눈이라면 우산이 필요 없을 터인데 이렇게 헷갈리게 내리니 우산을 써야 할지 말아야 할지 종잡을 수가 없다. 아직도 여자 마음을 잘 모르지만 우리 젊은 시절엔 정말 여자 마음을 몰랐다. 특히 젊은 여성들의 마음은 더더욱 종잡을 수 없으니 오죽하면 여자의 마음을 갈대라 했겠는가. 특히 나처럼 순진한 청년은 더욱 그랬으리라. 세월이 흘러도 어딘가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을지 모를 종잡을 수 없는 그대 마음은 여전히 이렇게 온탕과 냉탕을 오가며 두 갈래로 내리고, 아직도 그대의 기분 변화에 이랬다 저랬다 하는 나의 마음은 우산을 쓸지 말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다. 예나 지금이나 여인의 마음이 초봄에 내리는 진눈깨비처럼 갈피를 못 잡는 것은 자연의 섭리라 하더라도 이제 지천명을 훌쩍 넘어 메말라버린 가슴까지 싱숭생숭하게 만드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내 착각일까 아니면 핑계일까. 이 진눈깨비가 다 녹아 흘러가 버리고 나면 오랜 세월 내 마음속 어딘가에 남아있던 낙엽 한 장도 바싹 말라 흔적조차 없어질 것이니 아마 그 모든 것이 그대 마음이라기보다는 그 모든 것이 추억이요 내 술 핑계이리라.